아, 씨.
안녕하세요. 춤추는 캠퍼입니다. 바다 너무 이쁘죠? 가을바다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바람도 선선히 불고 해도 따뜻하게 비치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제가 사실은 내리자마자 바로 버스를 탔으면 바닷가 앞에서 저희 이제 피칭하고 딱 인사를 드릴 텐데, 여기는 아쉽게도 제가 내리고 촬영하면서 오다 보니까 버스를 놓쳤어요. 그래서 다음 버스 있다 그래서 11시 버스 타야 될 것 같아요. 인천에서 배로 1시간만 오면 올 수 있는 아름다운 섬이라, 그리고 인천 시민은 1,500원에 올 수 있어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와, 아침에 너무 많더라고요. 함께 내렸는데 혹시 인천 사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여행 삼아 약간 피크닉으로 여행으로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즐겁게 한번 되게 바닷가 앞에서 여유 있게 행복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일로 일로 머리.
이쪽으로.
아, 뭐 도착한 거야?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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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손님.
예. 예, 이쪽으로.
제가 도착한 곳은 서포리 해변이. 제가 도착한 곳은 서포리 해변입니다. 저 카메라 보면 저 카메라. 좀 더.
안 떨어져. 이렇게 아빠랑. 다른 펌프긴 한데 들어가나 모르겠다. 아, 그거 엄청 무거워. 아빠가 끄트머리에서 잘 들려. 이거 더 해줘.
아빠, 근데 이거 어떻게 까는 거야?
이거 해줘, 아빠. 일로 와.
그래서 너무 좋아, 같이 가면. 또 밥도 내가 막 촬영하다 놓치면 다 챙겨주시고, 맥주 음식들이니까 서로.
누나, 니 자리 조심해.
아.
아, 좋아.
맛있다. 딱 우리 쪽으로 해가 이제 쫙 들어왔다.
그치, 그치. 어쨌든 같이 하니까 같이 나누겠지.
형제들 티격태격 하는 건 똑같아.
아까 했던 거는 약간 양파, 마늘 간 소금 베이스고, 이건 듯이 부드럽게 살짝 마사지를 해주는 거지. 이제 마사지를 부드러워져라, 부드러워. 소리에도 지금 군침 한번 넣었어, 안 넣었어? 지금 딱 걸렸지? 군침 들어간 소리 때 딱 걸렸어. 너네는 이제 또 와사비를 이 소 맛봐볼래? 살짝 한번 맛봐봐. 좀 뜨거워, 코하고. 맛있지? 역시 고기랑 다 같이 들어가니까 엄청 맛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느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아빠 먼저 싹 하나 넣어줘봐.
먹어, 아들.
얘가 한 덩어리 다 먹었어.
와, 잘 먹어.
배고팠나 봐 진짜.
잘 먹어. 많이 먹어, 아들.
먹어봐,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다.
아빠가 해줄 때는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아빠 그동안 다이어트 시키고 있었네.
<laughs> 많이 먹어. 삼촌이 요리 잘하니까 좋다, 야. 응? 아빠가 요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거는 요리라고 했어요. <laughs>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너무 조용했나? <laughs> 우리 둘 다 조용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조용조용히 얘기하다 보니까 보는 영상도 지겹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는데 저희는 되게 행복했어요. 제가 우리 캠핑 그리기님의 우리 그리기랑 같이 많은 일들이 있었어 갖고 내가 너무 고마워 갖고 꼭 보고 싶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추석 연휴에 시간 내줘서 함께 할 수 있어 갖고 너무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아요. 너는 어땠어?
아, 나는 춘캠이 너랑 같이 이렇게 캠핑하니까 너무나 좋았고, 진짜 정말 같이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지금 백패킹으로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네. 사실은 저도 오토캠핑 더 좋은데 <laughs> 근데 이렇게 백패킹을 좋아해서 백패킹을 가자고 하긴 했지만 용기가 안 나서 이 지금 덕적도의 서포리 해변으로 왔어요. 근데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 개수대도 있고 그리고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고 그리고 배를 타고 오고 그 다음에 버스를 타고 오면 되는 곳이라 많이 걸을 필요는 없어요. 단 모든 짐을 가방에 메고 와야 된다는 거 말고는 절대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저 또한 백패킹 장비가 다 있진 않아요. 저도 오토캠퍼다 보니까. 근데 60리터 가방에 다 넣어 갖고 왔는데 불편한 거 없고 저희 되게 맛있게 먹었지. 우리 또 <laughs> 요리도 거하게 먹고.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 아우.
그래서 백패킹을 가신다는 분들에게는 여기 서포리 해변도 너무 추천할 것 같고요. 혹시 백패킹을 두려워하는 분들에게 또 한번 추천 한번.
아, 여기 너무나 추천드리고, 그리고 여기가 아니더라도 조금 오토캠핑에서 좀 작은 장비로 캠핑장에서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은 백패킹에 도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에 있는 시간이 지금 너무 아까울 정도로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고 해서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오늘 하루 어땠는지 한번 짧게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오늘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죠. 지금 말씀은 안 하셨지만 저희가 도착하자마자 버스도 놓치고 <laughs> 하지만 이 시간만큼 너무나 즐겁게 즐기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만족합니다.
예, 사실은 그리기가 되게 준비를 잘해서 초반에 일찍 오라 그래갖고 다행히 저는 배를 탈 수 있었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도 조심해야 될 게 연안부두 그 터미널이 주차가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저도 거의 한 50분 기다려서 주차하고 바로 모바일 승차권으로 꼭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두 번째로 승차권 끊고 들어와서 되게 안전하게 마음 편하게 왔는데 갑자기 여유롭게 갑자기 거기서부터 촬영을 시작하더니 버스가 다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30분 뒤면 또 있대. 그래서 기다렸는데 알고 봤더니 3시간 뒤더라고. 그래서 <laughs> 택시를 타고 여기를 와갖고 또 아이들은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그래서 막 걱정되는 마음에 막 이렇게 부랴부랴 하면서 했지만 이 파도가 되게 잔잔하게 치면서 그 소리 들으면서 있으면서 모든 게 다 씻겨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조금 초반에는 아 이랬다가 점점 점점 되게 기분 좋게 캠핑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둘이 좀 더 좋은 얘기 나누면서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래서 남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우리 캠핑 그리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도 춤추는 캠퍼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마무리 저희 구독자 얘기 한번.
구독자분들 너무나, 저도 이제 구독자 입장에서 너무나 뵙고 싶었고 너무나 영상 잘 보고 있는데 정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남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우리 둘이 좀 더 오붓한 얘기 나누면서 남자끼리 좀 느끼하게 <laughs> 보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조용조용 한번 얘기 나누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